안녕하세요, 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월 이십이일 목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년 구월 이십이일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기아는 오늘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창원 엔씨파크에서 엔씨다이노스와 오강을 결정짓는 운명의 삼 연전을 치르며 이번 삼 연전 결과에 따라 두 팀의 운명이 갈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기아는 어제 엘지와의 홈경기에서 대패하며 치욕의 구 연패를 기록하였고 엔씨와 반경기차로 좁혀지게 되며 두 달 반 동안 지켜왔던 오 위 자리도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 바뀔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기아는 구 연패 기간 동안 선발진이 평균 자책점 삼 점 사공으로 비교적 제 몫을 해주며 잘 던져주었지만 타선에서 득점권 타율 일 할 오 푼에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며 득점으로 연결해주지 못하였고 경기 후반 불펜진이 평균 자책점 십 점 오구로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아직 순위상으로는 오 위를 지키고 있지만 세 경기를 덜 치른 엔씨에게 오 위 매직넘버 칼자루를 넘겨주었고 이제는 자력으로 오 위를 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왔기에 오늘부터 펼쳐지는 엔씨와의 삼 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만들어내고 오 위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창원 엔씨파크에서 엔씨다이노스와 정규리그 백삼십삼 차전을 치르며 에스비에스 스포츠를 통해 경기가 중계될 예정입니다. 오늘 선발 투수는 양현종 선수가 구 연패 사슬을 끊어내기 위해 창원 엔씨파크 마운드에 오릅니다. 양현종과 상대할 엔씨 선발은 구창모 선수이며 이번 시즌 열여섯 경기에 나와 구십이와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였고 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오에 탈삼진 여든여덟 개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창모 선수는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의 직구와 함께 슬라이더를 결정구로 사용하고 포크와 커브도 던지는 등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는 투수입니다. 그리고 양현종 선수는 올 시즌 스물여덟 경기에 나와 백육십오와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이에 탈삼진 백삼십삼 개를 기록하였고 최근 네 경기 연속 육 이닝을 소화해주며 이닝히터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 양현종 선수가 십 연패를 막아낼지입니다. 오늘 기아는 양현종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엔씨는 구창모 선수가 선발로 나오게 되며 토종자와 에이스 간의 치열한 투수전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기아는 천이백사십사 일 만에 충격의 구 연패 수렁에 빠져버리며 두 팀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상황이고 양현종 선수 또한 지난 엔씨를 상대로 칠 이닝 오 실점으로 고전한 기억이 있으며 또한 후반기에 들어 시즌 초반과 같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양현종 선수가 최근 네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을 소화해주며 관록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에이스의 면모를 되찾고 있는 중입니다. 결국 기아는 엘지와의 이 연전에서 외국인 원투펀치 카드를 모두 소진한 가운데 이번 엔씨와의 삼 연전을 양현종, 임기영, 이의리로 이어지는 토종 삼 인방으로 힘든 경기를 치러야 하기에 오늘 삼 연전 첫 경기에서 양현종 선수가 대투수의 면모를 보여주며 십 연패를 막아낼 수 있을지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키 플레이어는 누구보다 엔씨 투수들을 잘 알고 있는 나성범 선수를 오늘의 키 플레이어로 뽑았습니다. 오늘 경기는 좋은 구위와 제구력을 가졌고 리그 정상급의 슬라이더를 바탕으로 타자들을 압도하는 좌완 구창모 선수가 올라옵니다. 하지만 구창모 선수는 아직 구십칠 년생의 영건 투수로 좋은 구위와 변화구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제구력에서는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초구부터 스트라이크를 던지는 공격적인 투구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렇게 초구 승부에 강한 나성범 선수가 초구부터 공격적으로 공략한다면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엔씨를 상대로도 홈런 다섯 개를 뽑아내었으며 창원에서는 타율 삼 할 삼 분 삼 리에 홈런 두 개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올 시즌 구창모 선수를 상대로 육 타수 이 안타에 이 루타 두 개를 기록하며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기에 오늘의 키 플레이어로 나성범 선수를 뽑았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의 구 연패 탈출을 기원하며 이상 초였습니다.